어휴, 멋있다. 와, 와. 구인사 천태종에서 위에서 올라본, 위에서 내려다본 절. 꼭대기 올라오면은 와, 이렇게 멋져요. 와, 이런 곳이 있네요. 별천지, 별천지. <laughs> 와, 감탄이 절로 나온다. 와, 와. <laughs> 이렇게 어떻게 만들어 놨을꼬. 아, 대단합니다. 와, 천태종 구인사. 와. 와. 오, 이렇게 생겼네요. 이쪽으로 나와갖고 이렇게 쳐다보면은 다 있어요. 책도 있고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와이고, 와, 아이고, 올라온 만큼 와, 이거 멋진 곳이 있습니다. 다 사람이 만들어 놓은 거지 뭐. 사람이 만들어 놓은 형상이지만 멋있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코끼리도 있고, 이게 뭐야, 타조? 타조가 아니고 저거 뭐라 그러지? 공작새도 있고. 와, 와, 잘도 만들어 놨네.
잘 만들었죠?
<gasps> 와, 나 이게 참, 이 건축이 참 멋있네.
그렇죠.
와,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요?
저 안에 보셨어요?
끝내줍니다. 아니요, 지금 이제 보러 가야지.
안 보세요?
와, 멋있습니다.
경운기네, 경운기.
<laughs> 아, 멋져요.
경운기가 말을 탔어, 용이.
오. <laughs> 거기 신발 벗고 들어가래요. 신발 벗고.
안 싫어.
신발 벗고. 네. 와. 아, 네네네. 아, 네. 와. 와, 이게 다 황금으로 막 다 칠해놨네. 어떻게 이렇게 했대. 와. <laughs> 그러니까, 와. 와. 멋있습니다.
여기는.